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2023년 6월 1일입니다. 자, 최강욱의 거짓말 DNA가 또 드러났습니다. 그동안 그 가짜뉴스, 거짓말, 또 거짓 문서로 해서 지금 그 자살골을 계속해서 놓은 최강욱인데, 자, 버릇을 고치지 못하고 반성을 하지 못하고 또 어제 자, 거짓 주장을 했습니다. 가짜뉴스. 어제 국회의원회관에서 갑자기 기자회견을 했는데 그 주요 내용은 최근에 그 MBC의 임현주 기자라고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가족의 여러 가지 그 개인 정보 이런 부분을 갖다가 입수해가지고 자, 열린공감TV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좌파 친민주당 성향의 이런 그 매체로 비판받고 있는 열린공감TV에 건넨 이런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MBC의 임현주 기자가 강제 수사에 들어가게 됐는데, 자, 그러자 이 최강욱이 자신이 무슨 MBC 편에 있다, 임 기자 편에 있다, 자, 이런 걸 갖다가 이제 생색을 내기 위해서 갑자기 그 기자회견 했는데 어제 기자회견에서 한 내용들이 전부 그 거짓말로 또 드러났어요. 자, 과거에 그 주광덕 의원이 자, 조국 딸 조민에 대해서 생활기록부를 갖다가 인사청문회 당시에 그거를 공개한 바가 있는데, 주광덕 의원에 대해서 그래서 좌파 성향의 시민단체들 등등 해가지고 고발이 들어갔었는데, 주광덕 의원에 대해서는 수사당국이 압수수색도 하지 않고 통신 기록 영장 이 부분도 들여다보지도 않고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으면서, 자, 임현주 기자에 대해서는 이렇게 해서 한동훈 장관 또 그 가족에 대해서 이 문제를 자, 제기했다. 괘씸죄로 해가지고 지금 그 경찰이 그런 식으로 해서 과도하게 압수수색을 하고 있다 라면서 한동훈 장관권과 그 다음에 이 주광덕 의원권을 비교해가면서 마치 이 정권이 차별적으로 강제수사에 나선 것처럼 MBC 기자에 대해서 강제수사에 나선 것처럼 이렇게 주장했는데 이게 지금 새빨간 거짓말로 드러났습니다. 자, 여기 이 인물이 지금 바로 MBC의 그 임현주 기자라고 합니다. 저도 이번에 이제 얼굴 처음 봤는데, 자, 이 기자가 그 인사청문회 당시에 한동훈 장관에 관련된 그 개인정보, 가족의 정보에 관한 그 기록인데, 그거를 밖으로 빼돌려가지고 열린공감TV라고 하는 완전히 그 윤석열 대통령 또 부부 또 한동훈 장관 등에 대해서 그냥 집요하게 그 음해성 방송을 해가지고 아마 그 열린공감TV도 지금 비판도 비판이지만 검찰과 경찰에 지금 수사를 받고 있는데, 자, 거기다가 그러니까 자신이 직접 MBC에서 무슨 이걸 보도를 할 수가 없으니까 거기다가 그 자료를 넘긴 이 부분이 지금 딱 포착이 돼서 경찰이 임현주 기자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근데 그거 가지고 그 뭐 법원에서 영장이 나온 것이죠. 경찰의 수사 내용을 보니까 그 혐의가 있다, 단서가 있다 그래가지고 법원에서 그걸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해서 그거에 따라서 경찰이 압수수색을 실시한 것인데 그것이 무슨 마치 뭐 언론 자유를 탄압한 것이냐 이런 거 황당한 주장을 하면서 더 나아가서 이게 한동훈 장관 건이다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했다. 그리고 주광덕 의원도 조국 딸 조민에 대해서 생활 기록부를 갖다가 공개한 바가 있는데 여기 대해서도 고발이 들어갔는데 그때 당시 지금도 그렇고 이 수사당국이 전혀 수사를 하지 않고 있다. 즉 강제 수사를 하지 않고 있다. 이런 주장을 했는데 이게 조금만 조사해 보면 바로 알 수 있는 것인데 금방 거짓말로 드러났습니다. 이 주광덕 의원에 대해서 그런 그 좌파 성향의 단체들이 그렇게 해서 고소고발이 들어와서 이 당시 경찰이 자 주광덕 의원에 대해서도 통신영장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았고 그거를 중간에서 이제 검찰이 청구를 해줘야 되는데 검찰이 다 청구 협조를 하는 사실이 드러났어요. 나아가서 이 주광덕 의원의 이메일까지도 압수수색 영장이 발부받아갖고 경찰이 당시에 이 주광덕의 통신 기록은 물론이고 이메일까지 다 들여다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최강욱이 기본적인 팩트 체크도 하지 않고 그냥 바로 나서가지고 일종의 기자회견 쇼를 했죠. 내가 이렇게 MBC 편에 있다. 어용방송, 문재인 정권 때 좌파 방송, 문재인 정권의 어용방송의 딱지가 덕지덕지 붙어있는 MBC, 자기들을 볼 땐 자기들 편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너희들 편에 있다. 내가 임 기자 편에 있다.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쇼를 하면서 주장을 했는데 이게 전부 지금 팩트하고 맞지 않는 거짓말로 드러나서 또다시 지금 개망신을 당하고 있고, 사실 그 이 박정화라는 이 대법관이 김태우 전 강서구청장에 대해서는 대법원에 올라오자마자 3개월 만에 뚝딱뚝딱 속전속결로 해서 배지를 떨어뜨렸는데 이 최강욱에 대해서는 지금 1심, 2심에서 모두 배지가 날아가고도 한참 남는 그런 중형이 선고가 됐음에도 그 다음에 대법원에 지금 회부된 지 1년이 넘었는데 이 박정호라는 이 대법관이 전혀 요지부동이고 어떻게 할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강서구청장을 지낸 김태우에 대해서는 3개월 만에 이렇게 해서 배지를 떼버림으로써 민주당 눈치를 보고 민주당 편을 들고 이런 모습을 노골적으로 드러냈는데, 자, 7월 달에 임기가 끝나는데 만약에 7월 자신의 임기 마치기 전까지도 이 박정하 대법관이 최강욱에 대해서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는다면 이 박정하 대법관은 두고두고 비난을 피하기 어려울 것이다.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 MBC의 임현주 기자에 대해서 경찰에서 MBC 본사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들어갔는데 그것도 굉장히 우여곡절이 많았죠. 지금 그 MBC라든지 뭐 민주당에서는 마치 무슨 뭐 MBC 전체를 갖다가 압수수색한 것처럼 하는데 그게 아니고 그 임현주 기자가 근무하는 그 책상 그 부분을 한 것이고, 그 다음에 당연히 자택에 대해서 압수수색이 들어가는 것이죠. 그리고 자택에 대해서 압수수색이 들어가면은 거기 뭐 옷장도 뒤지고 금고가 있으면 금고도 뒤지고 그 당연한 것입니다. 근데 이제 옷장을 뒤지면서 자신의 예를 들어서 뭐 팬티 서랍까지 뒤졌다, 경찰이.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오히려 좀 이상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지금 임현주 기자가 기자의 자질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의도적으로 자, 이런 걸 갖다가 이렇게 강조해가지고 자신이 지금 받고 있는 혐의를 갖다가 혐의에서 시선을 돌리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소위 말하는 그 좌파 매체, 좌파 성향의 인물들이 자신들이 어떤 그 혐의가 드러났을 때 이런 그 어떤 성적인 부분들을 갖다 내세워서 무기로 해가지고 자신의 잘못을 감추려고 하고 국민을 속이는 이런 것들이 과거에도 좀 있었는데 지금 임현주 기자가 그렇게 하는 것인가 아니면은 기자로서 ABC가 안 돼 있는 것인가. 근데 그건 그렇게 보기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뭐 기자라고 하면은 또 정치부 기자도 하고 그랬다고 하는데 그건 모를 리가 없죠. 압수수색을 하는데 자택에 압수수색을 하는데 옷장을 당연히 포함이 되는 것이고 옷장을 열다 보면은 거기 뭐 팬티, 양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이 눈에 띄면은 그러면 도로 서랍을 닫으란 얘기입니까? 여성 수사관이 압수수색할 때 남성의 팬티가 있으면은 그건 압수수색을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까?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예를 들어서 팬티 아래, 팬티 속에 뭐가 숨겨져 있을지 알 수 없는 것인데 그런 걸 보면 만지지도 말고 일체 건드리지 말고 하라는 얘기인지 이 기자라고 하면 뭐 당연히 알 수 있는 내용인데 그런 얘기를 지금 갖다가 적극적으로 하고 있어요. 크게 무슨 이 수사관들이 뭐 그걸 가지고 과도하게 뭐 한 것이냐 이렇게 분위기를 몰아가는 이런 행태를 보이는데 그러면서 정작 그 자기 자신이 그 불법을 저질렀는지, 즉 한동훈 장관 그 가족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해서 열린공감 TV에 그 자료를 넘겼는지 여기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정작 중요한 건 그 부분인데 그러면서 자기가 이렇게 뭐 모욕을 당했다는 등 이런 얘기를 하고 뭐 판사, 영장을 발부한 판사까지 비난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판사 중에 한 명이 여성인데 보니까 이제 그 여성 부장 판사가 발부한 것 같은데 판사도 같은 여자인데 왜 이런 걸 갖다가 속옷까지 압수수색하게끔 하느냐 라면서 그 판사까지 비난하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감당하기 힘든 일을 겪었다. 이게 뭐가 이렇게 감당하기 힘든 일이라는 것인지 지금 뭐 자신이 자신으로 인해서 피해를 본 불안에 떨고 있는 뭐 한동훈 장관 가족이라든지 이쪽의 입장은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
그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으면, 혐의점이 없으면 압수수색을 당하지 않는 것인데, 이렇게 해서 범죄를 저지르고 열린공감TV라고 하는 아예 그 문재인 정권을 겨냥해서 온갖 가짜 뉴스를 남발하고 이런 그 음해성 방송을 하는 아주 그 잘 알려져 있는 이런 매체에다가 하필이면 거기다 딱 줬어요. 그래서 그로 인해서 한동훈 장관 가족이 입을 수 있는 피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을 못하는 것인지 너무나 이기적인 이런 부분. 그러면서 이 판사가, 여성 판사가 어떻게 이런 압수수색까지 가능하게 하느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판사가 기자의 신체, 의복 소지품에 주거지, 집, 차, 이거 당연히 들어가는 것이죠. 영장, 사무실까지 영장은 당연히 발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영장 전담 판사의 실명까지 언급하면서 비난을 하고 있어요. 경찰만 비난하는 게 아니라 이제 요거 지금 경찰이 수사하고 있는데, 자, 영장 전담 판사까지 비난하면서 자신의 그 여성성을 내세우는, 자, 이런 것인데, 서울중앙지법에 지금 이제 영장 전담 판사가 세 사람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여성입니다. 자, 그 여성이 이번에 이제 아마 이걸 발부를 한 것 같은데 돌아가면서 하는 것이니까 왜 자신의 속옷까지 뒤지게 했느냐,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판사도 여성이신데 어떻게 이런 식으로 이걸 허락을 하느냐 이런 주장인데, 이건 뭐 압수수색이라는 게 어디에 뭘 숨겨놨을지 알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다 철저하게 수사를 하는 것이고 일반적으로 다 하는 것인데 이거를 모른다는 것인지 기자가, 자, 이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 다음에 뭐 국회 출입하는 기자가 1,000명이 넘는데 다른 기자들도 이런 거를 자료를 갖고 있을 수 있는데 왜 나만 이 조사를 하느냐, 강제 수사하느냐 이런 얘기인데, 지금 문제는 이 열린 공감 TV라고 하는 이곳에 지금 이 임현주 기자가 이 자료를 불법적으로 넘긴 것으로 의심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단서가 드러났기 때문에 하는 것이고, 보니까 또 임현주 기자가 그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미국 방문했을 때 뭐 바이든 날리면 이 부분에서 바로 MBC가 부정확한, 확인되지 않은 그런 그 자막을 달아서 보도하는 바람에 굉장히 시끄러웠는데, 바로 그때 그 보도를 했던 또 당사자랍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용산 대통령실에서 지금 본격적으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데, 그다음에 MBC 기자들이 윤석열 대통령이 그 이제 도어 스태핑 할 때도 노골적으로 완전히 그 버르장머리라는 행태를 보이고 MBC가 계속 지금 이러고 있어요. 그다음에 민주당에 불리한 이런 그 보도들에 대해서는 아예 보도도 안 하는 이런 그 노골적으로 친민주당 성향의 이런 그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보도라고 할 수 없다 하는 얘기들이 MBC 내에서도 나오고 있는데, 자, 그런 것들 자기들의 그 잘못된 부분, 편향적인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전혀 반성을 하지 않고 기득권만 계속 유지하려고 하고, 더군다나 이 압수수색은 누구나 예외 없는 것인데, 그 다음에 지금 또 민주당에서 이렇게 해서 MBC까지 이제 MBC 압수수색이 아니라 그 MBC의 임현주 기자 압수수색을 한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경찰청을 항의 방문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번 건이 언론 자유를 훼손한다. 이런 거 황당한 이 지금 개가 풀 뜯어먹는 이런 소리를 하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언론 자유 훼손입니까? 언론의 자유도 있고 책임이 따르는 것인데 만약에 이런 기자로서 얻은 이런 부분을 갖다가 불법적으로 했다 그러면 누구도 예외 없이 당연히 그 수사 대상이 되는 것이고 그걸 하는 것이지 무슨 뭐 경찰이 언론 자유를 훼손합니까? 오히려 언론의 이 뭡니까 이 갈 길을 갖다가 훼손시키고 하는 것은 이제 MBC 기자들 스스로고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따끔하게 일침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같은 편이다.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에서 MBC 노영방송이 지금 이제 친좌파 성향의 이런 그 기자들이 지금 간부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민노총이 거의 대부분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자 이런 것은 널리 알려져 있는 부분인데 정권이 바뀌고 뭐 MBC고 어디고 하여튼 잘못된 부분은 바로 잡아야 된다. 언론이 완전히 이념적으로 찌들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국민들 사이에서 또 언론계 내부에서도 상당히 문제가 되고 있고 그 작업을 하는 거에 대해서 불안을 느낀 나머지 이제 이들이 막 저항하고 이런 것인데 어쨌든 그런 과정에서 문제점이 드러났으면 수사를 하는 것인데 그 수사를 지금 못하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 이제 즐겼죠. MBC 뭐 또 KBS에서 자기들 편이냐 이렇게 해서 끼리끼리 어떤 그 은밀한 연대를 통해서 즐겼던 이 민주당 세력들이 이제 그것이 끝나가게 되니까 불안을 느낀 나머지 이렇게 대놓고 경찰청에 찾아와서 경찰을 압박하는 이런 행태들을 보이고 있는 것은 너무나 속 보이는 것이고 이들이야말로 언론의 진정한 자유를 갖다가 병들게 하고 썩게 하는 것이다. 이걸 국민들이 여기에 저 문제의식을 이들의 이런 행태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느끼는 국민들도 많고 최근에 보니까 이제 언론계 내부도 많이 지금 분위기가 바뀌어서 너무했다. 그러니까 민노총이 언론 노조 이런 쪽이 지금 언론을 갖다가 완전히 병들게 했다. 이런 내부의 어떤 자성의 목소리도 굉장히 지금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황도 과거와 다르고 내부에서 어떤 내부 고발도 굉장히 벌어지고 이러기 때문에 지금 MBC나 이런 쪽에 남아있는 완전히 민주당과 좌파와 이렇게 연대해 있는 이런 세력들이 뭐 이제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자, 그런 생각도 들고 민주당도 그들과 어떻게 해서 마지막 지금 총선을 앞두고 지금 몸부림치고 있는 게 아닌가. 기득권을 놓칠까봐, 밥그릇을 놓칠까봐, 언론 밥그릇을 놓칠까봐 지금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조금 전에 나온 그 여론조사 하나만 좀 짧게 짧게 보겠습니다. 자, 리서치 뷰라고 하는 여론조사에서 2024년 총선 프레임 이 부분을 물었는데 국정 안정이 돼야 된다. 윤석열 정부의 국정 안정이 돼야 된다. 이게 중요하다. 이것이 52%로 나오고 정권 심판, 즉 민주당을 지지해야 된다는 40%에 불과한 걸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대다수의 국민들은 내년 총선에서 한마디로 얘기해서 윤석열 정부가 일하게 해줘야 된다. 그 얘기 뭡니까? 결국 국민의힘을 지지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다만 이제 이 기관 조사에서 국민의힘 지지도, 국민의힘에 대한 지지도와 이 국정안정 사이의 괴리가 좀 있는데, 그건 이제 국민의힘이 그런 부분은 메꿔야 될 그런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하여튼 중요한 것은 이게 중요한 건 이제 하나의 그 프레임인데, 내년 선거는 윤석열 정부가 일하게 해야 된다. 오죽하면은 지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정권 심판 이런 쪽들이 굉장히 컸는데, 이제 서서히 모든 여론조사에서 이 정권 심판 쪽보다는 윤석열 정부를 지원해야 된다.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힘을 실어줘야 된다. 이게 지금 점점 커지고 있고, 특히 이 조사에서는 굉장히 벌어진 게 나왔습니다. 최근에 나온 여론조사 중에서는 가장 크게 벌어졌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민주당 계속 헛발질을 하고, 그들과 연대했던 MBC의 일부 세력들의 그 여러 가지 불법적인 이런 부분들이 지금 드러나고, 민주당은 민주당 내부대로 뭐 김남국 코인게이트에다가 황당한 부분들이 드러나서 국민들로부터 더욱 눈살을 받는, 좌파 진영 전체가 완전히 스스로 자살골을 놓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요거 하나만 더 보시면은 뭐 늘 이 기관에서 발표하는 것인데, 차기 대선 주자 적합도에서 보면, 자, 보수층 응답자에서는 한동훈이 가장 높은 것으로 지난번보다 4%가 올라간 32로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2위는 오세훈이 13. 근데 굉장히 차이가 나죠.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유승민, 홍준표, 원희룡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체 응답자 중에서도 한동훈이 1위로 나왔습니다. 17. 그 다음에 유승민이 16, 2위인데 홍준표가 3위고 뭐 이렇게 좀 붙어 있는데, 그러나 전체 응답자라는 건 민주당 지지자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좌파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승민의 이 16은 정말 의미가 없는 것이죠, 이건. 그래서 이것이 의미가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체 국민 대상으로 해도 한동훈이 1위로 나왔다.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 점점 가면 갈수록 일단 뭐 아직은 많이 남았지만 이 현재 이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어쨌든 간에 한동훈에 대한 이 차기 대선 주자로서의 어떤 그 지지도 뭐 이런 뭐 호감도 이런 것이 가장 높다, 이렇게 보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김남국이 매우 뻔뻔하고 파렴치한 이거 행동을 보이고 있어요. 17일 만에 나타났는데 전혀 고개를 숙이지 않고 뻔뻔하게 의원직 사퇴 부분에서도 답변을 안 하고, 그 다음에 자금 세탁에 대해서 고개 쳐들고 무슨 자금 세탁이냐, 앞으로 이런 얘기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내가 법적 조치를 하겠다 이러면서 한술 더 뜨면서 참석하기 전보다 또 한술 더 뜨면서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전혀 지난 17일 동안 우선 의회를 비웠는데 그의 말 맞다나 이 이제 세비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인지 본인이 뭐 무노동 무임금을 국회의원도 적용하자 주장했던 자인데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지금 뭐 언급도 없고 전혀 반성하는 것도 없고 이 자금 세탁 부분도 이 거래소 내부에서도 의심이 된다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 뻔뻔스럽게 전혀 아니다. 법적 조치하겠다. 이러면서 의원직 사퇴 부분에 대해서는 답변을 거부하는 이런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내 마음대로 행보를 하고 있어요. 그동안 보면은 자, 공식 기자회견도 뭐 없고 뭐 당당하다면 기자회견은 뭐 할 것처럼 하더니 안 하고 있고 코인도 매각한다고 민주당에다 약속해놓고 하지도 않고 의원직 사퇴도 하지도 않고 17일 동안 어디 가서 뭐 했는지 딱 나타나가지고 오만방자한 행태를 보이고 있는데 이거는 결국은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민주당에서 자, 이재명과 뭔가 모종의 거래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남구가 숨을 필요 없어. 당당하게 해. 지금 내 지지자들은 민주당의 우리 개딸들은 너를 응원하고 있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당당하게 나가. 그래야지 여기서 주눅이 들면은 민주당이 가뜩이나 지금 지지도가 떨어지고 있는데 정치적으로 더 안 좋으니까 이럴수록 뻔뻔하게 나가. 파렴치하게 나가. 이렇게 지금 코치하고 있는 것 같고 김남국도 바로 이재명의 그런 걸 믿고 민주당 내에 이 개딸들을 믿고 그 다음에 또 이재명의 약점을 갖고 있죠. 김남국이 지난 대선 때 이런 그 코인 부패 연대 관련해서 이재명도 이 P2E 합법화를 위해서 주장했던 그런 게 있고 하기 때문에 이 뒤져보면 다 나옵니다. 자금 세탁 부분도 이게 이재명의 불법적인 대선 자금과 연결됐을 가능성이 상당히 있고 이런 상황인데 그렇기 때문에 결국 김남국도 이재명의 이런 거 약점을 잡고 민주당 내 그 친명계들의 불안감 이런 걸 이용해서 약점을 잡고 완전히 고개 쳐들고 황당무계한 이런 태도, 파렴치한 후한무치한 이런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수록 결국 이들은 국민들로부터 괴리된다. 스스로 자살골을 계속 넣고 있고 계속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들이 이제 비명계가 우려하고는 그대로 이재명이 계속해서 기득권을 놓지 않고 다음 총선을 위한 공천까지 계속 행사를 하고 그다음에 자신들에게 반대되는 세력은 개딸들의 권한을 강화해가지고 비명계들 공천에서 탈락시키고 이렇게 하면 할수록 사실은 그 민주당이 완전히 이제 매장되는데 다음 총선에서 매장되는데 오히려 그들 스스로가 거기에 기름을 붓고 거기에 도움을 되는 이런 행동들을 지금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